자꾸 그러시면 저 수루짱 펀치 날릴 거예요. 한번 시험해볼까? 또 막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이유 없는 폭력 시작! 너무 폭력적인가? 네? 너무 잔인해요! 아니 근데 아니 궁금하다 왜? 아! 수루짱 방어 성공! 미션! 아 이건 준마다. 수루짱 막아줘요! 막아줘 제발 막아줘요 수루짱! 막아줘요!
A few moments later.
와 막았다! <laughs> 드디어! <laughs> 드디어 막아주셨어! 고마워요! 고마워요 수루짱!
오케이.
한 번 더 막는 거 보기? 아 어쩔 수 없네. 감사하죠. 30분 딱 돼. 와! 와 뭐야? 잠깐만 나 이거 괜히 막는 비율만 앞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? 안녕하지요. 아, 오자마자 이런, 아 그런 게 아니고 오해예요. 아 미션 5000 치즈 고맙지요. 감사하지요. 이거 저기 동양이들이 시켜서 그랬어요. 시켜서. 안녕하세요.
Oh my God.
아, 그 천사님도 수루짱 뺨 맛보기? 재물의 천사로서 동양이들의 재물을 제가 무시를 해선 안 되지만 그치만 그렇다고 사람을 때려서도 안 되는데 잠시만요. 아니 손가락이 왜 갑자기 몸이 멋대로. 아, 안 돼요. 안 돼, 안 돼, 멈춰. 안 돼, 사람을 때려서는 안 돼. 안 돼. 아, 안 돼. 아, 안 돼. 이게 무슨 짓이야.
한 대를 얘기했을 텐데 몇 대를 때리신 거야?
여기서 잠깐, 과연 하지유는 얼마나 많은 싸다구를 갈겼을까?
진아? 아니. 아니, 운, 아, 예.
돈 주면 사람 패는 방송이 이상한 방송 아닌가? 진짜 모르겠지유.
아니라고요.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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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방 아니야. 아니야. 아.